HP 2024 오멘 16 코어 i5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은 게이밍과 영상 편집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특히 32GB의 램과 512GB SSD는 멀티태스킹과 빠른 부팅 속도를 보장합니다. 게이밍에 최적화된 코어 i5와 RTX 4060 조합은 끊김없는 플레이를 가능하게 하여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고급스러운 섀도우 블랙 컬러와 무광 디자인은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성능에 만족하며 정말 잘 샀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으로 여러분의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